어제 어떤 청년이 그렇게 문자 왔습니다. 목사님, 교회 사람들 때문에 행복해요. 아, 참 따뜻한 인사였습니다. 우리 한번 그렇게 한번 인사해 볼까요? 교회 사람 때문에 행복해야 합시다. 내용이 좀 길었나? 네. 아, 교회 사람들 때문에 행복하다. 여러분들 날마다 서로 격려해 주고 또 서로 축복해 주시고, 그래서 우리 교회 사람들의 어떤 힘과 기도 때문에 여러분들 삶이 정말 행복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난주에 창세기를 읽는데 이 창세기 육 장에 나와 있는 그 하나님이 인간을 보시면서 한탄하셨다, 이 부분에 제가 너무 마음이 아프게 다가오더라고요. 여러분, 너무 익숙한 본문이라 또 저도 익숙한 본문이라 그냥 지나갈 수도 있는데, 그날은 이상하게 이 본문에 마음이 제 마음에 머물고 또 계속해서 묵상하게 되고, 그래서 이 성령께서 이렇게 마음에 머물고 몇 번이나 이렇게 읽고 묵상하게 하신 이유가 있겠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묵상을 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일 장에 보면 창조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거기에서 보면 이 모든 창조물에 대해서 하나님 꼭 하신 말이 있습니다. 뭐라고 하죠? 보시기에 좋았더라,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그 모든 것을 보시고 심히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게 좋아하셨던 그 인간을, 그렇게 좋았던 그 창조물에 대해서 불과 다섯 장이 지나고 육 장에 시작하는 이 부분에 심히 좋았다라는 그 말을 후회하시는 것처럼 한탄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사실 하나님은요, 인간이 아니시기 때문에 후회하는 분은 아니시거든요. 여러분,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시건치 않으시고 인자가 아니시니, 그 다음 같이 볼까요? 후회가 없으시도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후회가 없으시다. 저는 이 창세기 육 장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볼 때 우리 인간이 그렇게 무슨 죄를 졌을까라는 부분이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번 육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을 쭉 보면서 무슨 죄를 짓길래 칠 절에서 밝힌 것처럼 쓸어버리겠다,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겠다, 이렇게까지 진노하셨을까? 그 이유가 어디 있는가 라는 것을 한번 저와 여러분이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는 뭘까? 어떤 이유였습니까? 교만이었습니다. 일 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하고 있죠. 사람이 땅 위에 뭐하기 시작할 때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 여러분, 번성한 거 잘못된 일이 아니잖아요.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일 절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이 말이 왜 의미가 있느냐면, 여러분 이 절부터 시작하는 그 배경에, 이 절부터 시작하는 줄거리의 배경이 바로 일 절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 절 이하 여러 가지 잘못된 상황들이 등장을 하게 되어지는데 그 출발이 언제냐? 번성하기 시작할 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번성할 때 사람들의 마음이 교만한 마음이 들어갔다는 것을 지금 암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 번성의 그 시작은 누구의 힘에 의해서 된 겁니까? 스스로 힘에 의해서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땅에 충만하라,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복에 복을 더해 주셔가지고 그렇게 번성하게 되었는데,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이 교만한 마음으로 타락의 길로 들어섰다는 겁니다. 제가 어렸을 때 그 시골 목사님한테 귀가 따갑도록 듣던 성경 귀절이 있는데 지금도 이렇게 귀에 들리는 듯해요. 교만하지 말라 하시면서 항상 하셨던 말씀을, 이 말씀을 인용하셨어요. 잠언 십육 장 십팔 절 말씀이 이거죠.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교만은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네, 하나님이 교만한 마음을 싫어하신다. 너희들 교만하면 안 된다. 이렇게 늘 강조하면서 이 말씀을 꼭 인용했는데요. 그렇습니다. 이들이 지금 하나님의 그 한탄하심을 듣게 된, 한탄하다 소리를 듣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바로 교만 때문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찾았죠? 그런가 하면 두 번째 이유가 어디 있었습니까? 두 번째 이유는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탄탄했을까? 자기 마음대로 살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예를 지금 이 절에 하고 있는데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아멘. 여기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아들들은요, 셋의 후손들이에요. 이 사람들은요, 굉장히 경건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사 장 이 절, 사 장 이십육 절을 한번 보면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이게 셋의 후손들인데요. 그때에, 그때에 보시죠. 그때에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 이름을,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라.
굉장히 경건한 사람들이고 예배드리는 것을 당연히 여겼고 굉장히 하나님 마음에 합족했던 사람들이 바로 이 셋의 후손, 후손들이었는데 이게 하나님의 아들들이었거든요. 그런데 반면 사람들의 딸은 누굽니까? 가인들의 후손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의 딸들은요, 굉장히 육체적으로 아름답고 매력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셋 족속의 후손 중에 여자 이름은 하나도 안 나오는데 이 가인 족속의 후손 중에서 여자 이름이 무려 세, 세 명이나 나와요. 창세기 이십이 장, 아, 사 장 이십이 절 쭉 이하에 보면 그 라멕의 두 아내 아다와 실라가 나오고요. 또 두발가인의 누이인 이 나마가 나옵니다. 근데 이들의 이름의 다 뜻을 보면 이 외모, 아름다움 이것과 관련되어 있는 사람들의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들의 딸들의 마음을 뺏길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이 믿음의 계보를 이어갈 남자들이 그냥 미혹되어서 이 세상의 사람들과 세상의 사람들과 같이 하려고 하는, 그래서 급속하게 타락해 가려고 하는 것을 이 본문은 지금 미리 암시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 결혼 시즌을 앞둔 청년들이라든가 결혼을 생각하고 있는 자녀를 둔 부모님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 여러분, 결혼의 가장 최우선순위가 뭘 것 같습니까? 영적인 요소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것을 무시하고 신앙은 온데간데 없고 그저 외적인 그 아름다움에 끌려가지고 이렇게 해서 아내를 삼은 것이 이 당시에 심각한 타락이에요. 지금 이런 모습 지금도 있잖아요. 여러분, 이 결혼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그 대상 일 순위가 뭡니까? 대개 보면 능력을 보고 또는 뭐 학부를 보고 가문을 보고 심지어는요 띠까지 보더라고요. 무슨 뱀띠, 소띠, 지금 소띠죠? 그러지 말고 예수띠야 찾으세요. 예수. 제가요 이런 말 하면요 우리 청년들이 아, 목사님 시대에 뒤떨어진 이야기입니다 라고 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런데요 아니에요. 시대에 뒤떨어진 것이 아니고 우리 신앙인은 저를 한번 따라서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뭘 봐야 합니까?
둘째도 셋째도
신앙을 봐야 합니다. 할렐루야. 잠언 삼십일 장 삼십일 절, 삼십일 장 삼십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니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이렇듯 경건할, 경건해야 할 하나님의 사람들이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모습을 육 장 사 절의 후반부에 이렇게 연결돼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육 장 사 절 후반부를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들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아멘. 예. 여기서 보면 자식을 낳았는데 그들이 다 용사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명성이 자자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용사가 좋은 뜻의 용사가 아니에요. 독재자, 악한 사람을 괴롭히는 사람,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용사였거든요. 그리고 히브리어로 나누다, 떨어져 나가다, 내버림받다, 그런 의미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들의 딸 사이에 난 자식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간 채 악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믿음은 다 싹 팔아버리고 하나님께 대항하는 악한 폭군으로 변한 거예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 그들을 지금 사람들이 좋아하고 그들을 지금 사람들이 칭송하고 있는 거예요. 용사요, 당신은 최고요, 이렇게 하고 있으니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그것이 얼마나 가슴 아프고 얼마나 지금 답답하겠습니까? 그래서 오 절을 쭉 읽어보면 그 하나님의 마음을 잘 표현한 말씀이에요. 육 장 오 절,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을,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시종 사람들의 생각이 악한 것을 보시며, 보셨다는 것이죠. 어쩌다 실수한 정도가 아니라 계속해서 고의적으로, 지능적으로, 그것도 어른부터 시작해서 어린아이까지 다 포함해가지고 이 총체적 문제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지금 드러내고 있어요. 지금까지 제가 이제 두 가지를 말씀드렸잖아요. 왜 하나님께서 한탄하셨느냐? 첫 번째 이유는 뭐였죠? 교만. 두 번째 이유는 자기 마음대로 살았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한탄하시면서 속이 타셨는데 그래도 그들에게 기회를 줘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었어요. 여러분, 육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혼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그들의 날이 몇 년 동안 되겠다고 했죠? 백이십 년. 이 백이십 년이 인간의 수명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노아가 방주를 완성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노아의 입장에서는 방주를 만드는데 백이십 년이 걸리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게 되어지면요, 노아의 방주가 완성될 때까지 하나님께 잘못한 것을 회개하고 그분께 돌아갈 시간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 번째, 하나님께서 한탄하신 이유는 뭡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그 기회들을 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버렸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해버린 거예요. 심지어는 언제까지, 언제까지 무시했냐면 여러분 칠 장 넘어가면 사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부터 며칠이면 칠 일이면 내가 비를 내리고 심판하겠다. 칠 일 전까지도 이스라엘들에게 경고하고 말씀을 했지만 그래도 그때까지 깨닫지 못하고 돌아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금방 심판하지 않아요. 하나님은요, 금방 징계를 내지 않고요, 반드시 경고하고 반드시 주의 종을 통해서 또는 환경을 통해서 여러 가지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경고하고 경고합니다. 구약의 역사를 봐도 신약의 역사를 봐도 지금의 역사를 봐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작년에 우리나라가 지금도 뭐 코로나가 아직 안정화 안 되어 있는데 코로나가 굉장히 많이 이렇게 확산을 되어질 때 우리들이 또 저는 이 계속해서 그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갔던 말씀이 있습니다. 역대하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인데 십삼 절을 보면 혹 메뚜기나 비가 내리지 않거나 전염병이 내 백성에게 유행하게 할 때에 그 상황을 보면서 십사 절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잖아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원인 없는 결과가 없다고 하잖아요. 코로나십구라는 큰 재앙의 결과 앞에서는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다시는 이런 재앙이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될 것이다. 이것이 첫 번째 생각이고요. 또 하나의 생각은 신앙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여기 나와 있는 말씀과 같이 십사 장 말씀처럼 우리가 악한 길에 떠나 있었지 않았는가? 그래서 이런 상황을 보면서 스스로 돌아보며 스스로 낮추고 겸손하여 하나님께 돌아갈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이와 같은 상황을 만들지 않았는가를 우리가 생각해 보자는 거였죠. 그런데 사람들은 이런 일이 일어날 때보다 이 무감각한 것 같아요. 예민해야 되는데 영적으로 예민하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우리 일어나는 현상들을 봐야 되는데 그러지 않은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삶 속에서 어떤 문제가 발생하거나 또 그것이 회복되어지거나 여러분 있다고 하면 여러분 그 모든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과 관계없이 생각하거나 하나님과 관계없이 보시지 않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보면 그런 문제를 통해서, 어려움을 통해서 나로 하여금 다시 깨닫게 하고 겸손하게 하고 스스로 낮추게 하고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위한 경고다라고 하는 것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번은 우리에게 권사님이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참 마음이 와닿았어요. 이분의 동생이 큰 암에 걸렸는데 수술을 어렵게 했는데 잘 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혹시 그 암세포가 어딘가 숨어 있을 것 같아가지고 만약을 위해서 항암 치료를 하자 그런 거예요. 근데 그 항암 치료가 쉽지가 않아서 굉장히 오랫동안 해야 되는 그런 항암 치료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전화 왔어요. 목사님, 너무 기쁜 소식이에요. 뭔데요? 우리 동생이요, 글쎄 항암 치료를 오래 해야 되는데 금방 금방 끝나게 됐어요 라고. 너무너무 좋아서 너무너무 기뻐서 제가 목사님한테 자랑하려고 전화했습니다. 기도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다음 말이 제 마음에 나왔어요. 제 동생이 그랬다는 거예요. 누나, 요즘에는 약이 좋아서 그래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탁 쏘아붙였다는 거예요. 너 절대로 그러면 하지 마. 하나님이 고쳐주신 거야. 이걸 알아야 돼. 그랬더니 그때서 알았다 했더라. 여러분, 출애굽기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에 보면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여러분, 이 말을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다 하나님의 손바닥 위에 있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 봤을 때 우리가 질병이 있을 때도 또 그것이 나았을 때도 여러분, 하나님을 떠나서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또 다른 문제도 마찬가지죠. 저는 이제 지금까지 이제 세 가지 하나님께서 왜 한탄하셨나를 쭉 말씀을 드렸잖아요. 기억하는지 모르는지 한번 다시 확 복습해 봅시다. 첫째 뭡니까? 교만. 두 번째는 자기 마음대로. 세 번째는 주신 기회를 버렸기 때문에. 근데요, 제가 그 이유를 살펴보긴 했지만 과연 그 이유가 전부인가 계속해서 고민하고 묵상해 보았습니다. 그것뿐이었을까? 보이는 이유가 그렇게 될 수 있겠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한탄하시고 노아를 통해서 방주를 만들고 그리고 물로 심판하신 것은 다 따지고 보니까 하나님의 주권이더라고요. 오늘 그 설교의 제목이 질투하신 하나님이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 질투라는 얘기 안 나와요. 육 장에 보면 뭐만 나옵니까? 한탄하신 하나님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왜 제가 질투하신 하나님이라 봤느냐면 정말 하나님께서 한탄하시면서 한탄하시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내고 싶은 것은 뭐냐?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데 너희들은 나를 사랑하지 않는구나 하시면서 질투하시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주의 마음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신명기에 보면, 아, 저 십계명에 보면 두 번째 계명에 그런 계명이 있습니다. 우상을 만들지 말라. 하늘에나 땅에나 어떤 것을 만들지 말라. 그러면서 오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내 여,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만약에 나를 미워하게 되고 죄를 지으면 내가 그 죄를 아버지부터 아들에게까지 삼, 사 대까지 갚겠다라는 거예요. 죄를 묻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육 절이더라고요. 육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이 두 번째 계명에서 뭘 말씀하고 싶어 하실까요? 우상을 섬기지 말라가 아니라, 우상을 섬기면 벌을 받을 것이다, 이것이 아니라 우상보다 나를 더 사랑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결혼한 사람이요, 다른 여자나 다른 남자에게 마음을 뺏기지 않는 비결이 뭐냐면, 내 남자를, 내 아내를 다른 남자보다, 다른 여자보다 더 사랑하면 돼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것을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게 한탄하시는 그 속에서 제가 느끼는 거는, 제가 보고 싶은 것은 질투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마음을 보여주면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말씀 안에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는 게 두 가지 있는데, 첫 번째는 그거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됨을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이들은 하나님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계보를 이어갈 그들이 사람들의 딸을 사랑하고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우리에게 도전을 주는 것은 뭐냐? 너희들, 이 말씀을 읽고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너희들, 너는 하나님의 아들됨을 잊지 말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가나안 성도란 말 들어보셨습니까? 가나안 성도. 이 가나안 성도가요, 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있어서 가나안 성도가 아니라, 가나안을 거꾸로 뭡니까? 안 나가. 다시 말해서 교회를 안 나가는 성도가 가나안 성도라는 거예요. 저는 이런 분을 생각하면요, 너무 가슴이 아프고요, 마음이 아프고요, 잠이 안 올 때도 있어요. 한 번은 이 장기간 동안 교회를 안 나오신 분을 한번 제가 만난 적이 있는데, 이분이 저한테 충격적인 이야기를 했습니다. 목사님, 저는요 교회를 떠났습니다. 뭐 그 이유가 뭐 한국교회가 또 뭐 연합회가 또 목사님들이 교회가 등등 여러 가지 이유를 막 대더라고요. 제가 그분의 이야기를 공감하지 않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느끼기에는요, 그 사람이 그렇게 말하는 데는 두 가지 이유가 있더라. 첫 번째는요, 그 사람이 하나님께서 진짜 선택한 선택의 백성이 아니거나, 또 하나는 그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잊어버렸거나. 제가 느끼는 것은 두 번째였어요. 그 사람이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면서요, 제가 느끼는 것은 자기를 좀 살려달라는 그런 호소 같은 것이 제게 들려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지금 영적으로 지금 죽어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영적으로 죽어 있으니까 빨리 교회에 나오지 않으면 어렵습니다. 막 쏘아붙였어 지금. 근데 아직도 그 마음이 굳어져가지고 아직도 안 나오고 있어요. 이번 주 내가 한번 다시 문자를 강력하게 비수로 날릴 것 같아요. 이런 말씀 생각나더라고요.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 말씀. 여인이 어찌 그 젖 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 다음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은
그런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나는 너를 잊지 않. 부모는 자식을 잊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나는 너를 절대 잊지 않겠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잊지 않겠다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도전을 주는 것이, 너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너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을 잊지 말라라는 이 말씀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런가 하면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마음이 또 하나 있는데 그것은 뭐냐? 내가 주인 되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가 주인 되어서 살아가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옛사람은 죽고 예수로 살아가는 삶을 놓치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창세기 육 장 일 절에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죠. 사람이 어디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 사람입니다. 사람. 이 사람이 누굽니까? 창세기 일 장부터 오 장까지 나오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타락한 사람들. 창조에 중점을 두었던 일 장부터 시작해서 이제 그들에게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고 생명이 되게 하고, 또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의도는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게 했는데, 그들은 지금 생명을 버리고 자기의 죄 가운데 쌓여있는 그들을 지금 바라본 사람이 이 육 장 일 절에 나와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뭐냐? 인류를 향한 그 하나님의 시선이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재창조에 있었습니다. 이 창세기 육 장 일 절에 나오는 사람, 이 히브리 하아담인데, 이 아담, 하아담, 이 부류에 속할, 거기에 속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지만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다시 창조해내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하아담의 역사를 써가게 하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의도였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무슨 피조물이라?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 하아담이 바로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우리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새 것이 되었도다.
지나갔으니 보라, 아멘. 여러분, 비슷한 말씀이지만 같은 의미의 말씀이 또 하나 있는데 에베소 이 장 십오 절 말씀인데요. 법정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뭐하게 하시고 화평하게 하시고. 여러분, 육 장 일 절에 나와 있는 사람, 같은 하아담이지만 하나님이 이 하아담을 노아 홍수로 끝내버리는 것이 아니라 다시 다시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으로 창조함으로, 재창조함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새롭게 시작하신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누구냐? 그게 누구냐? 선택받은 사람, 구원받은 사람, 하나님의 아들 바로 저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우리를 향해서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너무 유명한 말씀인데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여기에 우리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내가 내가 참 많이 나오는데, 네, 여기를 한번 우리 이름을 놓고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양심만이가 그리스도 예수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성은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성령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오직 이제 양심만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양심만을 사랑하사 양심만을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걸 딱 한마디로 정리하면 여러분, 우리는 누구로 사는 겁니까? 예수로 사는 거예요. 내 안에 계신 예수로 사는 거예요. 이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여전히 우리는 창세기 육 장에 나와 있는 그리고 오 절에 있는 그런 세상에 살고 있어요. 육 장 오 절에 보면 죄악이 세상에 가득하고 또 생각하는 것들이 다 악한 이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악한 사람이 아니고 우리가 마음이 항상 악한 계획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아니지만 이 세상에 그렇게 사, 이 세상에 그런 존재예요. 우리가 그런 세상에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어떻게 살아내야 될까? 저와 여러분들이 항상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 정체성을 여러분 놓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 옛사람은 십자가와 함께 죽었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인 예수로 예수로 살아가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한 주간도 우리가 성령과 함께 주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예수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좋고 예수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예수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여러분 이것을 놓치지 않고 날마다 경험하며 날마다 자랑하며 날마다 정말 나누는 그런 삶이 되어져서 여러분의 기쁨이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